이거 이해하면 부동산 재능이 있는 거예요. 내 집 마련 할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이거를 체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 우리 동네 또는 내가 지금 사고자 하는 아파트, 그 아파트의 동서남북의 시세를 체크하는 게 일 번이에요. 당연히 우리 아파트 시세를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내가 관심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수요가 많은 아파트들의 시세를 체크해 봐야 됩니다. 서울로 예를 들면 동대문구에 있는 대표 아파트, 영등포구에 있는 대표 아파트, 강동구를 대표하는 아파트, 성동구를 대표하는 아파트, 각 구를 대표하는 아파트들이 있죠. 그들의 아파트 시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거래가 되고 있는지, 바닥치고 상승하고 있는지 이것들을 체크하는 게 일 번이다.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뭘까? 남들이 갖고 싶어하는 신축, 역세권 아파트는 당연히 시세가 다른 곳들보다 먼저 치고 올라가겠죠. 근데 이것만 보고 야, 앞으로 이 지역이 오르겠구나 판단하기 어렵죠. 그래서 한 가지를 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샘플 아파트 바로 옆옆옆에 있는 구축 아파트도 과연 시세가 오르고 있을까? 거래가 되고 있을까? 그걸 체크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아까 동대문구에 있는 크레시티 바로 옆에 옆에 가보면 전농 에스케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고 이천 년식 아파트입니다. 신축이 아니죠. 이렇게 구축 아파트가 거래가 되고 있고 시세가 올라가는지를 체크해 봐야 되죠. 그리고 이때 꼭 평형별로 다 체크해 봐야 됩니다. 이십사 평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거래가 최근에 되고 있죠. 시세가 어, 조금 치고 올라가네. 서른세 평은 어떻게 되고 있죠? 거래가 이십사 평보다는 조금 뜸하네. 그리고 실거래 가격이 횡보하고 있네. 이걸 알 수 있죠. 이걸 보면 뭘 알 수 있는 거죠? 아, 무주택자. 조금 젊은 사람들이 큰 평수보다는 좀 작은 평수의 수요가 몰리고 있구나. 이십사 평이 좀 오르고 나면 그 여파가 그 서른세 평으로 넘어올 수도 있겠구나. 어쨌든 구축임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되고 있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동작구에 가서 아까 신길 뉴타운 영등포구 있었지만 좀 더 안쪽으로 동작구 와서 구축을 바라본다면 신동아 리버파크 이런 것도 이천 년식 아파트거든요. 어떻게 되고 있을까라고 보면 이십사 평 거래는 되고 있지만 이렇게 팍팍팍 치고 나가고 있는 수준은 아니구나. 오히려 서른세 평, 서른세 평 분위기가 조금 더 낫네. 사십 평대는 어떨까? 여기는 실거래가 되고 있진 않지만 그냥 호가만 조금 높여서 내놓고 있구나. 심리에 의해서 그냥 이 매도자분들이 그냥 금액을 높여서 내놓고 있는 분위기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죠. 그리고 여유가 많은 시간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거보다 더 조금 더 세대수가 작고 좀 역세권에서 멀어지면서 더 연식이 좀 오래된 선호도 떨어지는 그런 아파트까지 체크해보면 현재 사람들의 수요가 어디서 어디까지 와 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강동구를 대표하는 그라시움 옆 옆에 있는 강동 롯데캐슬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보면 여기는 이제 생각보다 가격이 이십사 평 좀 상승을 좀 많이 하고 있구나, 서른세 평대도 올라가고 있구나, 사십 평대도 실거래가까지 찍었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그 분위기가 얼만큼 다른지 그 미세한 차이들을 사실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방 아파트 당연히 체크해봐야 되겠죠. 지방을 대표하는 아파트들 많잖아요. 뭐 꼭 무슨 광역시급이 아니더라도 중소도시에 중에서도 뭐 충청권에서 인기가 많은 뭐 충남을 대표하는 천안 대장 아파트 어떻게 되고 있는지, 충북을 대표하는 청주 대장 아파트 어떻게 되고 있는지, 창원, 경남을 대표하는 창원의 대장 아파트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전주시의 대장 아파트 시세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걸 보면 그 지역의 분위기를 대번에 알 수 있죠. 그렇지 않나요? 전주는 지금 흐름이 약하구나. 다른 지역들은 전부 다 서울과 비슷하게 전부 우상향 바닥치고 상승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제 말을 듣고 열심히 보다 보면 어떻게 된다? 마음이 조급해져요. 아, 내가 갈아타기 하고 싶고 기존에 사고 싶었던, 사두고 싶었던 아파트들은 예상한 대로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빨리, 이렇게 많이 평형을 넘나들면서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아, 님은 떠나가는구나 하면서 지금이라도 오른 가격에 이걸 사야 될까? 아니면 오르지 않은 아파트를 찾아가지고 뭔가를 굳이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생각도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막 사야 될까? 그럴 수 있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자꾸 정답이 없는데 정답을 찾으려고 해요. 이 타이밍이 과연 맞는 타이밍이냐? 지금이 바닥이 맞냐? 무조건 우상향 할 거냐? 산다면 뭘 사야 되느냐? 정답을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그리고 이제 뭐 계속 보는 거죠. 보고 듣고 보고 듣고 답이 나오나요? 답이 안 나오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열심히 보면 볼수록 어떻게 되냐면 처음엔 조급했는데 그 다음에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뉴스를 보면 여러 가지 이슈가 나오거든요. 지금 중국이 부동산 일 등 기업 지금 돈을 이자를 못 내가지고 넘어가기 직전이다. 지금 피에프 대출 국내 지금 점점점 돈 회수가 안 되고 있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계속 보인단 말이죠. 그리고 또 유튜브를 보면 지금 고평가다. 지금 소득이 이런데 또 부정적인 이야기 계속 합니다. 사실 모든 의견은 다 있을 수 있죠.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우리의 마음을 굉장히 불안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처음에 조급했다가 그 다음에 불안하다가. 제가 조금 처방전을 내려드린다면 기본적으로 부동산 사이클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사이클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항상 하락기가 있고요, 회복기가 있고요, 상승기가 있고 후퇴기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썼던 책에 담긴 장표를 갖고 온 건데요. 돌고 도는 거예요. 돌고 도는 거예요. 뭐 지역들 보면 이게 지금 서울의 그래프예요. 여기도 보면 하락을 하고 조정기 거치고 다시 상승하고 또 보합하다가 또 상승했다가 뭐 하락했다가, 부산 같은 경우도 상승했다가 보합 상승 하락 급상승 하락, 그 다음에 대전 같은 경우도 상승 보합 상승 급상승 하락, 그 다음에 광주 같은 경우는 뭐 보합 상승 급상승 조금씩 상승 보합 급상승 하락, 이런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가 뭐냐면, 잘 봐요. 하락을 할 때 말이죠. 하락하는 시기에 그때는 의견이 그렇게까지 갈리지 않습니다. 이미 지금 뚝뚝 떨어지고 있고 거래가 안 되고 있고 거래 절벽이고 지금 계속 막 하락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등장해가지고 아 기다려보세요, 내년부터 바로 상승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또 반대로요. 지금 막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때 사실 지금 이제 곧 하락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잘 없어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냥 상승을 인정해버려요. 아 지금은 상승하는 시기구나. 그때는 어떻게 보면 막 조바심이 나고 그런 마음이 좀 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좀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가 뭐냐면 바닥치고 회복하는 시기, 바닥치고 회복하는 시기. 이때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아 이거 회복 아니다, 앞으로 하락할 거다. 또 누군가는 회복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 봐봐 봐봐 상승 시작했잖아, 더 많이 올라갈 거야, 이렇게 또 얘기하거든요. 의견이 완전 쫙 갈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너무 고민스러운 거죠. 그렇지 않나요? 너무 여러분들 마음속에 들어갔나요? 근데 재미난 게 말이죠, 이 시간 타이밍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눈다면, 자, 급하락하는 시장, 급상승하는 시점, 그 다음에 나머지가 그냥 적당한 상승과 보합, 적당한 하락을 하는 시기가 있어요. 다시 한번, 급격한 하락을 하는 시기, 그 다음에 급격한 상승을 하는 시기, 나머지 좀 평이한 상승과 보합, 평이한 하락을 하는 시기, 크게 이 세 가지로 나뉘는데, 급격한 하락과 급격한 상승을 하는 시기는 사실은 전체 사이클 기간에 있어서 그 차지하는 그 비중, 기간에 대한 비중을 말하는 거예요. 그 기간이 과도한 하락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고요. 과도한 상승 기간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예요. 그걸 제외한 그 기간은 뭐냐면 일반적인 시기예요. 전체 사이클 중에서 그 긴 기간, 만약에 뭐 십 년이다 라고 했을 때 한 육 년에서 팔 년은 사실은 평이한 상승, 보합, 평이한 하락, 적당한 움직임을 보이는 시기가 그냥 저는 이제 일반적인 시기라고 보자고요. 자, 그랬을 때 과도한 하락할 때는 모든 사람들이 쫍니다. 다 위축하고요. 그때 아무도 말 안 해요. 과도한 상승할 때도 사실 아무도 이해 안 합니다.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뭐 어떤 이야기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제 이야기가 나온 시기, 이 시기죠. 이 시기가 굉장히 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때는 사실 평이한 상승, 보합, 평이한 하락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이 운전대를 단디 잡아야 될 시기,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판단을 잘 해야 될 시기가 언제냐면 바로 이 시기예요. 그렇지 않나요? 지역별 그래프를 한번 보자고요. 서울에서 급상승했던 시점 여기죠. 기존에도 상승을 하긴 했지만 사실은 급상승했던 시점 여기예요. 급하락했던 건 여기고요. 나머지는 적당한 완만한 하락, 완만한 상승, 되게 긴 기간이 앞에 있었다는 거죠. 부산을 볼까요? 급격한 상승 요때 한번 했습니다. 일, 이 년 바짝. 그리고 그 앞에 시기도 그냥 완만했고요. 나머지 시기도 다 완만했습니다. 그리고 급격한 상승 한번 했었고 급하락 한번 했었고, 요 시기 빼고 나면 이 나머지가 다 일반적인 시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대전 같은 경우도 보면 급등, 급하락 이런 시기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나머지 그냥 일반적인 시기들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광주 같은 곳은 사실은 최근 하락 이전에 하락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계단식으로 쭉쭉쭉 갔거든요. 근데 그때도 이제 보합, 일반적인 상승, 급상승을 요 두 번 한 거죠. 나머지는 적당한 상승, 보합, 적당한 상승 이렇게 이어갔던 거예요. 어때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기가 어떤 시기인지 좀 잘 구분하고 그 시기에 맞는 선택을 조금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그 시기 때 기본적으로 내가 거주하는 곳만 보면 안 되겠죠. 그곳만 보고 판단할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특정 뉴스, 어, 특정 유튜브 그런 것만 보고 야 지금 무조건 오른다, 무조건 하락한다 이렇게 또 평가할 수 없을 거예요. 지금 이제 하락하는 시기가 끝나고 점점점 반등하는 지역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이제 일반적인 시기로 접어들고 있다. 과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시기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일반적인 시기로 바라보지 않고 앞으로도 과도한 하락기가 온다 이렇게 단정하는 것 조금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자, 하락하는 시기가 끝나고 이제 상승 조금 시작했다고 해서 앞으로 뭐 대세 상승장 올 거다, 이것도 조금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요? 적당한 조금 완만한 상승, 보합, 하락 지역에 따라 다르게 나올 수 있죠. 앞으로 지역별로 좀 평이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보면 좀 마음이 조금 편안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또 포인트가 두 번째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일반적인 시기가 있죠. 이 시기는 전국이 함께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뭐 대한민국 부동산 오릅니다, 하락합니다 이렇게 한 줄로 정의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실제 샘플 하나 보여드릴게요. 부산과 서울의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매매 변화 그래프입니다. 자, 이게 지금 보면 이천십일 년도의 상황을 보면 지금 요게 파란 색깔이 누구죠? 파란 색깔이 부산이고요. 검은 색깔이 서울입니다. 자, 이천십일 년도에 이 그래프를 딱 보고 자, 지금 부동산은 하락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서울은 맞는 이야기인데 부산은 틀린 이야기죠. 지금 완전 정반대로 얘기하죠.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 어떨까요? 자, 앞으로 상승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서울은 맞는데 부산은 틀린 말이에요. 그 반대도 당연히 하나가 틀린 거고요. 이천이십 년도 가서 딱 보면 부산은 바닥 다지고 있고요. 서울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를 보면 부산은 미친 듯이 급등하고 있고요. 서울은 그냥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한 일 년 전 모습을 보면 서울은 조금 적은 하락을 했고 부산은 큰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게 방향 자체가 완전히 정반대인 경우도 꽤 많고요. 그 정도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경우도 많아요. 실질적으로 이게 방향과 그 세기, 그것들이 모두 완벽했던 시기는 언제냐면 이천십사 년도에 그때 둘 다 바닥 다지고 이제 살짝 살짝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게 딱 맞아 떨어졌던 시기는 십사 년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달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튜브 딱 틀면 앞으로 이 년 내에 하락할 겁니다. 앞으로 이 년 내에 뭐 상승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을까요? 지역마다 흐름이 다른데 일반적인 시기가 오면요, 지역마다 완전 다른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왜? 큰 하락을 하는 시기에는 외부 요인에 의해서 전부 다 두드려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그냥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일반적인 시기는 그 정도의 위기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때는 그 지역의 어떤 변수에 의해서 각자 갈 길을 가는 거예요. 이거를 또 지역을 또 다른 걸 넣으면 다 다릅니다. 대구 넣으면 흐름 다 다르고요. 뭐 여기 천안 넣으면 다 다르고요. 완전 다 다릅니다. 서울 내에서 구별로는 똑같죠. 근데 지역이 넓어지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누군가가 무조건 반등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이 이야기는 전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가끔씩 제가 유튜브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아 이제 점점점 뭐 약간 회복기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도 사실은 전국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특정 지역들, 제가 지금 서울을 봤을 때 이렇게 되고 있죠. 서울을 봤을 때는 서울은 지금 약간 회복의 시기입니다 라고 하면 그건 서울에 국한된 이야기지 전국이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가 절대 아닌 거예요. 그걸 헷갈리게 들으시면 안 됩니다. 꼭 그 앞에 지역이 있다는 걸 명심해야 돼요. 반대로 이제 누군가가 하락한다고 얘기를 한다면 이 사람한테 어느 지역에 대한 이야기인지를 꼭 물어봐야 돼요. 지금 서울에 대한 이야기냐, 부산 이야기냐, 대전 이야기냐, 아니면 전국에 대한 이야기냐, 정확하게 지역을 말해봐라. 만약에 지역을 얘기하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사랑의 표를 받고 싶은 거죠. 대한민국 집값 너무 비쌉니다. 이 정부가 나서야 됩니다. 여러분 저를 정치계로 보내주세요 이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보통 하락한다고 얘기하는 사람의 공통점이 뭐냐면 지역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꼭 체크해봐야 되고요. 제 결론을 내리면 그렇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후로 앞으로 오를 곳은 오르고 하락할 곳은 하락할 거예요. 많이 하락했으니까 뭐 무조건 다 오른다, 절대 맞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상승할 곳만 상승할 겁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앞으로 하락을 많이 한 곳들은 악재가 사라지면 상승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부터 앞으로 일, 이 년만 지켜봤을 때는 이럴 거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자리가 늘어나는 곳, 수요가 많은 곳, 탄탄한 곳, 교통호재가 있는 곳, 공급이 부족한 곳, 천지 개벽하는 곳들, 이런 곳들은 이 모든 조건이 다 만족된다. 그 지역이 올라갈 확률은 대단히 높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요인만 봐서는 안 되겠죠. 그 요인 말고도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다양한 요인들도 다 버무려서 어, 다 괜찮네 라고 판단된다면 그 지역은 오르는 거고요. 이런 호재가 하나도 없고 이런 장점이 없고 여러 가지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도 요인들이 다 뭔가 좋은 상황이 아니다. 그러면 그 지역은 계속 조정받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단 거주하고 있는 곳들, 내가 관심 있는 곳들을 방금 설명해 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이야기 어떤 이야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큰 맥락은 급상승, 급하락 할 때는 사실은 좀 overshooting 되거나 좀 급등, 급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일반적인 시기에서는 사실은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내재가치, 그걸 객관적으로 좀 봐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언제가 바닥일까, 그 시기만 찾기보다는요. 왜냐하면 이거를 지역을 빼고 타이밍적으로 야 이제부터 오릅니다, 이 년 뒤가 되면 오를 겁니다, 이건 지역이 하나도 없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일반적인 이러한 상황에서, 이런 시기에서 입지와 가치를 판단할 수 있는 역량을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지, 만약에 사야 된다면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내가 그런 것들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역량부터 갖춰두는 게 어떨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렘군 생각 여기까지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이해하면 부동산 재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